법제처 라이브 방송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법제처 온라인 대변인 강예지 사무관입니다. 오늘은 처장님을 모시고 정기국회 내 통과가 시급한 민생경, 민생경제 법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처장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법제처장 조원철입니다. 오늘은 정기국회에서 통과가 시급한 국정과제 법안과 법안 처리 총력 지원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구월 십육일 국무회의를 통해 국정과제 입법계획을 확정한 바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오 년간 국정과제를 이행하기 위해 입법 조치가 필요한 법령은 총 구백육십팔 건으로 이 중 법률은 칠백오십사 건, 하위 법령은 이백십사 건입니다. 정부 출범 이후 오늘까지 재개정이 완료된 국정과제 법령은 총 칠십이 건으로 법률 마흔여덟 건이 국회를 통과했고 하위 법령 스물네 건을 공포 시행했습니다. 주요 입법 성과를 살펴보면 노동자 보호, 교육 격차 해소, 기후위기 대응 등 균형 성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입법이 완료되었습니다. 특히 도서벽지, 농어촌 지역, 인구 감소 지역 소재 어린이집에 대해 국가나 지방정부가 운영 경비를 추가적으로 보조하는 영유아 보육법이나 장애인의 평생교육을 지원하여 자립 능력을 높이는 장애인 평생교육법 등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법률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정보 통합 플랫폼을 구축하는 탄소 중립 기본법 시행령이나 중앙정부, 지방정부, 사업 시행자 간 갈등 조정 절차를 마련한 광역교통법 시행령 등은 정부 차원에서 신속하게 하위 법령을 마련하여 국정과제 추진을 뒷받침한 사례입니다. 현재 국회에 제출되어 통과를 기다리고 있는 법률은 총 삼백육 건입니다. 먼저 당근 거래 등 씨투씨라고 불리는 개인 간 거래에 대한 규율체계 마련으로 소비자 피해를 방지하는 전자상거래법, 그리고 매크로 프로그램 이용 여부와 무관하게 입장권 부정판매 행위를 일체 금지하는 공연법과 국민체육진흥법, 그리고 온라인 도매시장을 활성화하여 농산물 유통비용을 절감하는 온라인 도매거래법, 아동수당의 지급 연령과 지급액을 상향 조정하는 아동수당법 등 민생경제법안은 정기국회에서 신속하게 통과될 수 있도록 정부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정부는 연말까지 일흔한 건의 법안을 추가로 제출하여 국정과제 입법 추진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이번 정기국회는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첫 정기국회로서 각 부처와 법제처가 원팀이 되어 주요 정책의 입법화를 통해 국민이 체감하는 성과를 창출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법제처는 국정입법 상황실을 중심으로 정기국회에서 국정과제 법안이 차질 없이 통과될 수 있도록 각 부처에 대한 입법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어, 네, 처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처장님께서 정부 출범 이후에 국정과제 입법 성과와 그리고 향후 입법 계획을 차질 없이 추진하기 위한 법제처의 포부까지 <laughs> 너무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라이브 방송인 만큼 라이브 방송의 묘미는 바로 실시간 소통이 아닐까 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조금 전부터 정말 많은 댓글, 뭐 인사글, 그리고 응원하는 글, 라이브 너무 기대된다 이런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처장님께서 직접 답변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어, 제가 이 댓글 중에 한번 골라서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어, 그러면 먼저 어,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 국정과제 입법이, 입법 계획이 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어, 조금 생소하게 들리기도 해서요. 라고 이렇게 질문 올려주셨는데, 입법, 음, 국정과제 입법 계획이란 단어가 좀 어렵게 느껴지시나 본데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예. 그 정부는 행정기본법에 따라 매년 어, 해당 연도에 추진할 법령안의 입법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또 법제 업무 운영 규정에서는 국가 정책의 중장기 예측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중장기 입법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어, 국정과제 입법 계획은 이러한 중장기 입법 계획의 하나로 이재명 정부 오 년간 국가 핵심 정책인 국정과제를 이행하기 위해 입법 조치가 필요한 사항을 모아 그 추진 시기를 정하고 구체적인 개정 방향을 정해놓은 계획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정부 제출 법률뿐만 아니라 의원 발의 법안까지 포함하는 종합 입법 계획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국정과제 입법 계획이라는 게 이제 오 년 동안 국정과제를 아주 빈틈없이 추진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계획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음, 예.
어, 그러면 어, 여기 두 번째 질문이 올라와 있는데 어, 국정과제 입법계획에는 방금 처장님께서 의원 발의 법안도 포함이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이게 의원 발의 법률안은 보통 국회에서 제출되는 걸로 다들 알고 계셔서 법제처가 의원 발의 법률안에 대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다는 댓글이 있거든요.
예, 예, 예.
한번 답변 부탁드립니다.
그 법제처에서는 국정과제가 의원 발의 형식으로 추진되는 경우에 어, 소관 부처가 요청하면 부처의 정책 내용을 법조문으로 만들어 제공하고 발의된 법안을 상시 모니터링해서 법리적 쟁점이 있으면 해결 방법이나 대안을 제시합니다. 또한 법안에 대해 부처 간의 이견이 있는 경우에 전문적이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이견을 조정하여 정부 견해를 통일시키는 등 종합적인 입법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이렇게 국회에서 제출된 의원 발의 법안에 대해서도 법제처가 이 처리, 빨리 처리되기 위한 여러 가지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고 어, 네, 여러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음,
어, 그러면 다음 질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여기 세 번째 질문은 어, 처장님이 언급해 주신 법안 중에 입장권 부정판매 금지법이 있어서 너무 반가웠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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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법률이 통과되면 제가 가고 싶은 콘서트 티켓을 쉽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어, 네, 맞습니다. 그 공연법과 국민체육진흥법이 통과되면 어, 이제 현재와 다르게 매크로 프로그램 사용 여부와 관- 상관없이 입장권 부정 판매 행위가 일체 금지됩니다. 그래서 공정한 예매 시스템이 도입되게 되고 국민들이 문화 향유 기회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어, 네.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가고 싶은 콘서트가 있는데 이 법안이 빨리 통과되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음, 음, 예.
네. 어, 저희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흘러가지고요.
음, 음,
어, 이제 한 가지 질문만 더 받고 네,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마지막 질문으로는 어, 여기 좀 재밌는 어, 질문이 <laughs> 하나 올라와 있는데 어, 최근 처장님께서 해주신 국무회의 딸기 발언을 듣고 예, 많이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아, 예. 음, 음.
어, 처장님의 최애 과일은 딸기인지 궁금합니다라는 댓글이 있는데요.
예, 음, 딸기가 맞습니다.
<laughs> 아, 네.
그러지 않아서 며칠 전에 가락시장에 나가봤는데 벌써 딸기가 나와 있더라고요.
어, 네. 아, 네.
예,
올해 이제 첫 딸기가 나왔군요.
예.
<laughs> 네. 어, 저희도 처장님의 최애 과일을 오늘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예.
<laughs> 네, 그러면은 아쉽지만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처장님의 어, 마무리 말씀 듣겠습니다.
예, 그 국정과제 입법은 그 정부나 국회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적극적인 입법 참여가 시대 변화에 부합하고 국민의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입법 완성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법제처는 국민참여입법센터 등 국민의 목소리를 법령 제정, 개정과 정비에 활용하기 위한 다양한 통로를 마련했습니다. 진정한 국민 주권 정부를 구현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라이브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